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서로 위에요.
위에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인천에서 근무하고 있는 인천 전문상담교사입니다. 오늘의 교육의 주제에 대해서 은지쌤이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오늘의 주제는 트라우마에 관한 것입니다. 내가 힘든 일을 겪었을 때 혹은 내 주변 사람들이 힘든 일을 겪었을 때 그 아픔이 어떤 것인지 혹은 어떻게 도와야 할지를 나눠볼까 합니다.
우리나라 어린이들이 받는 스트레스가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학업 스트레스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신웅진 기자 리포트 보시겠습니다.
학교와 학원을 오가느라 마음껏 뛰어놀 시간이 부족한 우리나라 십 대 어린이들. 학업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얼마나 많이 받는지 물었습니다. 스트레스를 가장 많이 받는 것을 사 점으로 놓고 삼 점 이상이라고 답한 어린이는 절반이 넘었습니다.
의도치 않게 끔찍한 장면을 보게 되면 정신적 충격이 상당하겠죠. 이런 사고 현장의 목격자 트라우마를 예방하는 방안이 마련됐습니다. 조기호 기자입니다.
보고 나니까 솔직히 제가 그쪽을 자주 가거든요. 일부러 그쪽 조금 피해서 가는 게 있었어요. 잔상이 남으니까.
실제로 나한테 위협이 되지 않더라도 다른 사람이 당하는 그 고통스러운 장면을 보면 그게 심리적인 트라우마로 어, 마음에 남게 되죠.
영상을 보면 스트레스와 트라우마는 좀 다른 것처럼 느껴지긴 하는데 다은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저는 사실 처음에 들었을 때 두 가지의 차이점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도 굳이 차이점을 찾아본다면 스트레스는 뭔가 다소 약한 것? 음, 또는 트라우마는 뭔가 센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하지만 우리 청소년들은 또 다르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직접 찾아가서 두 가지 차이점이 무엇인지 물어봤습니다.
스트레스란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일에서 어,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일을 더 추가적으로 받았을 때 느끼는 감정을 스트레스라고 생각해요. 트라우마는 어떤 일에 강하게 충격을 받고 그 기억이 계속 안 좋은 일로 남아있는 게 트라우마라고 생각해요. 스트레스는 그래도 기간으로 치면 단기적으로 받고 풀 수 있는 거라 생각하는데 트라우마는 좀 오래 걸리고 극복할 수 있는 거라 생각해요.
제가 전공을 이걸로 하기 전에 만약에 스트레스랑 트라우마의 차이를 물어봤다면 대답을 못했을 것 같은데 학생들이 되게 잘 이야기를 하네요.
네, 맞아요. 사실 그만큼 스트레스랑 트라우마라는 것 자체가 삶에 근접한 주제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선생님, 스트레스와 트라우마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어요?
사전적 의미를 이야기하자면 스트레스란 인간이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느끼는 불안과 위협의 감정이라면 트라우마란 정신에 지속적인 영향을 주는 격렬한 심리적 충격, 이를 뜻할 때도 있고, 혹은 과거에 위험하거나 공포스러운 비슷한 일을 발생했을 때 과거에 느꼈던 감정을 다시 경험하면서 불안을 느끼는 증상을 뜻하기도 해요.
아, 그럼 두 가지의 차이점은 스트레스는 뭔가 감정에 있다면 트라우마는 충격 또는 증상에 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선생님, 그럼 내가 겪는 증상이 스트레스인지 트라우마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트라우마 특성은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재경험인데요. 재경험이란 그 사고했던 그런 장면들이 머릿속에서 반복적으로 재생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미지로 나타날 수도 있고 아니면 소리, 맛, 냄새 혹은 몸의 느낌으로 다시 떠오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특성은 회피입니다. 트라우마를 떠올리게 하는 상황이나 장소, 감정이나 행동들을 피하게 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음, 꿈이나 기대가 없어지기도 하고 기억 상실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 특성은 인지와 기분의 부정적 변화입니다. 자신, 타인 혹은 세상에 대해서 지속적이고 과장된 부정적 신념, 왜곡된 신념이나 기대를 갖거나 지속적으로 공포, 분노, 수치심, 죄책감 등 부정적 감정을 경험하는 것을 말합니다.
넷째는 과각성입니다. 과각성이라는 단어가 조금 낯설죠? 그래서 이를 잘 설명해 줄 수 있는 영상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아, 아, 아저씨 왜 그래? 어디 아, 아파? 어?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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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귀 아파? 아유, 저 소리. 소리, 소리, 귀? 저 소리가. 어. 다리, 귀, 다리.
영상을 보니 등장인물이 좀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과각성을 다시 설명해 보자면 과각성이란 우리 몸이 전투할 수 있는 몸의 상태로 우리 몸을 변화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우리의 뇌 부분에서 교감신경계와 감정을 자극하는 뇌 부분이 활성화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는 좀 다 같이 마음을 진정시킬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까 합니다.
네, 그 첫 번째는 바로 나비 포옹인데요. 나비 포옹을 해볼 거예요. 그 전에 사이코지만 괜찮아 라는 드라마를 통해서 나비 포옹을 왜 사용하는지, 어떤 기분이 들어서 사용하는지 먼저 시청해 보도록 합시다.
스스로 통제가 안 될 땐 이렇게 양팔을 X자로 교차해서 양쪽 어깨를 번갈아서 토닥여줘. 이러면 격했던 감정이 좀 진정될 거야.
이게 뭔데?
나비 포옹법.
자, 제가 설명을 해볼 테니 은지쌤이 제 말을 따라서 나비 포옹을 함께 해주세요.
네.
편안하게 의자에 앉습니다. 양쪽 손을 교차로 하여 어깨 위에 살포시 올려둡니다. 오른손, 왼손을 번갈아 어깨를 토닥여 줍니다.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토닥여 줄 때 속으로 나에게 괜찮아, 괜찮아 라고 이야기해봅니다. 네, 여기까지예요. 선생님, 해보니 기분이 어떠신가요?
뭔가 진짜 괜찮다고 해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맞아요. 우리에게 어떤 일이 다가온다고 하더라도 나한테 괜찮다고 말해주는 거예요. 울어도 괜찮아, 화내도 괜찮아 라고 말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음에 두 번째 방법으로는 심호흡입니다. 우리가 심호흡은 되게 많이들 알고 있기는 한데 생각보다 그걸 중요하게 생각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하지만 마음을 진정시키는데 심호흡이 정말 도움이 많이 되고 있으니까 한번 기억해놨다가 진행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번에는 제가 한번 진행하고 선생님이 한번 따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팔다리를 풀고 편안한 자세로 앉으세요. 코나 입으로 천천히 숨을 들이쉬면서 이, 삼 초간 공기로 폐를 가득 채우세요. 내 몸을 조용함으로 가득 채웠어 라고 자신에게 마음속으로 부드럽게 말하세요. 입으로 숨을 천천히 내쉬고 이, 삼 초간 폐를 편안하게 비우세요. 긴장을 몰아냈어 라고 자신에게 마음속으로 부드럽게 말하세요. 이걸 천천히 다섯 번 반복하세요.
자, 선생님은 좀 어떠셨어요?
뭔가 촬영을 한다고 긴장됐던 마음이 정말 차분하게 좀 가라앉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굉장히 좀 편안했던 것 같아요.
음, 네, 이 두 가지 방법, 나비포옹과 심호흡 꼭 잊지 말고 내가 너무 긴장됐거나 힘들 때 한번 진행해 보세요. 오늘 트라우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쌤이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오늘의 교육을 그럼 짧게 정리해 드릴 텐데요. 이쪽에 나타나는 정리를 꼭 참고해 주세요.
사실 트라우마는 누구에게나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만약에 트라우마를 겪고 있다면 이 영상을 통해서 같이 함께 이겨내고, 혹시 주변 사람이 트라우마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다면 이 영상을 보여주면서 같이 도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인천 전문상담교사입니다.
서로 위하는 인천 전문상담교사입니다.
서로 위해요.
서로 위해요.